성화를 지켜낸 잘린 손의 기적, 다마스쿠스의 성 요한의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육백칠십육 년경 이슬람의 지배를 받던 시리아 다마스쿠스. 요한은 그리스도인이었지만 아버지의 뒤를 이어 이슬람 왕조의 고위 관리로 일했습니다. 그러나 칠백이십육 년 비잔틴 제국의 황제 레오 삼 세가 성상 파괴령을 내리고 성화와 성상들을 부수기 시작하자 요한은 펜을 들어 황제의 오류를 반박했습니다. 그는 이슬람 영토에 살고 있었기에 황제의 권력 밖에서 자유롭게 글을 쓸 수 있었습니다. 분노한 황제는 이슬람의 왕 칼리프에게 그가 배신하려 한다는 가짜 편지를 보냈다고 전해집니다. 칼리프는 요한의 오른손을 잘라 도시 한복판에 내걸었고 잘린 손을 돌려받은 그는 성모님의 성화 앞에서 손을 돌려주시기를 밤새 기도했습니다. 잠에서 깬 그의 손은 기적적으로 다시 붙어 있었고 요한은 감사의 뜻으로 은으로 만든 손을 성모님의 성화 아래 걸었습니다. 이 이콘은 세 개의 손을 가진 성모님이라 불리며 오늘날까지 아토스산의 힐란다르 수도원에 모셔져 있습니다. 이후 모든 관직을 버리고 예루살렘 근처 마르사바 수도원에서 지식의 원천을 비롯한 수많은 신학서와 아름다운 성가들을 남겼습니다. 또한 강생의 신비 속에서 성상공경의 길을 밝혔습니다.
보이지 않는 분께서 육신을 취하시고 사람들 가운데 나타나셨으니 나는 보이는 하느님의 모습을 그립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하고 가르쳤습니다.
당신은 거룩한 말씀인 영적인 젖으로 나를 양육시켰습니다. 내 마음이 우로나 좌로나 이탈하지 않게 하시고 당신의 선하신 영께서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어 내가 하는 일이 당신의 뜻에 맞게 하시고 또 죽는 날까지 그러하게 하소서. 하느님의 도우심에 의지하는 교회의 무리여, 우리 선조들이 전해준 교회를 굳건히 하는 오류 없는 신앙의 교리를 우리 손에서 받으십시오.
그의 필치는 흐르는 황금이라 불렸고 칠백사십구 년 선종한 후 천팔백구십 년 교회학자로 선포되어 동방교회의 마지막 교부로 존경받고 있습니다. 다마스쿠스의 성요한이여, 저희도 거룩한 형상 안에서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도록 저희를 위해 빌어주소서. 이 영상을 요한 여러분과 성상과 성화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나눠주세요. 오늘 하루 우리가 바라보는 모든 것에서 하느님을 찬미할 수 있기를 빕니다.